자기야, 아, 또 여편이 또 와카노? 돈 필요하다. 뭐 또 사고 쳤지? 아, 그게 아니고예. 그 개떡배가 비트코인 쓰고 있다 아이가. 그게 억수로 올랐다. 자, 우리 용구, 아니, 울리도, 어제도 그제도 맨날 첫날 새돈이고 치아라. 니 미쳤나? 야, 올리, 니 이게 뭐 하는 거야, 밥상머리에서? 아, 뭐 내가 안 먹는다 했다 아이가. 우리 집은 고기 안 먹나? 맨날 첫날 고등어에 참치에 우럭에 갈치고. 아이고, 우리 올리도 또 사춘기 왔는갑다. 야야, 이럴 때일수록 아들을 확 단지 잡아야 된대. 아, 뭐 맨날 아들이 고등어 냄새 난다고 놀렸었는데 엄마 아빠가 뭐 아나? 관세음보살. 니는 이 새끼야, 지금 등 따지고 배부르게 사는 거 감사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지. 니 지금 이 순간에도 진짜 뭐냐, 저거 어디고 그 아프리카 가면은 밥 한 통 돈도 없어가 굶어 죽는 아들도 사방에 천지 빛깔인데 니 거기 가가 일주일 살아보고 올래? 아, 그거는 그 나라 사정이고 내는 고기 먹을 수 있다 아이가. 맨날 채소 대가리만 보니까 아들이 비린내 나고 놀렸었지. 그것보다 엄마 또 시장 바닥에서 굴러다니며 니 하나 또 먹여 살리려고 미역 팔고 김치 팔고 건어물이랑 씨름했었는 게 그래 부끄럽나? 엄마가 그래 부끄러워가지고 우에 살래 너. 그것보단 니 학교 보내려고 옷 갈아입히고 아침밥 먹이고 양치시키고 씻기고 그래가 보내는 기다. 그것보다 니 또 뭐 아나? 아, 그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고. 대충 와장창. 야, 올리, 니 이게 무슨 버릇이야? 우리가 널 우째 가르치는데 지금 반찬 투정하고 밥상을 엎어. 여보, 얼른 가가 효자손 갖고 온나. 이런 쌍놈의 호로 새끼는 맞아야 정신 차리지. 니 얼른 가가 아빠한테 잘못했다 캐라. 너가 아빠 화나면 내도 못 말린다. 아, 뭐 나도 고기 먹고 싶다고. 거봐, 아프잖아. 니는 안 되겠다. 오늘 외관 가서 뺑뺑 몇 번 돌고 와야 정신 차리지. 디프트 가가 빌어라. 아빠, 저 잘못했다. 시끄럽고 얼른 가가 효자손 갖고 온나. 그 효자손으로 맞아가 그래 엉덩이에 불나면 엄마 아빠가 책임지나? 내 집 나갈 거다. 아이고, 우리도 이제 아들 키우려면 조용히 카페나 열어야 되나.
그 까만 물 팔아가 아들 대학은 어째 보낼래? 아들 대학 갈 때까지만이라도 우리가 이렇게라도 잘 벌어야지. 뭐 차라리 우리 집이 김밥집이었으면 여자 손이 필요도 없을 텐데. 잘 처먹고 잘 살아라. 난 저런 엄마 아빠 필요 없다. 자기야, 원리 안 들어온다. 됐다, 그만 안 알아. 뭐 자가 또 이 시간에 갈 데가 어딨노? 뭐 샤키엘님 집에 갔겠지. 아, 그래도 좀 나가갖고 좀 찾아봐라. 됐대, 그만 안 알아. 원래 사나이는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 기다.